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 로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어, 월요일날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서 분명히 주봉 에너지는, 어, 하락으로 좀 향할 힘이 있었지만 이 주봉의 큰형이 에너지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눌려서 다시 내려가는 것보다는 눌려더라도 한 번 더 눌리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이 에너지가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레인지를 좀 돌파를 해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야 그 다음에 삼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자리를 돌파할 수 있고, 이 삼천구백오십만 원, 그러니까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자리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자리고, 그때 삼천칠백 얼마였을 거예요, 가격이. 삼천칠백팔십 뭐 이랬을 건데, 이 가격을 지지해주고 그리고 나서 돌파를 할 때 삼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자리는 좀 강하게 돌파가 돼야 된다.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삼천팔백오십만 원을 어떻게든 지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. 예, 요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, 에너지적으로는 좀 눌리는 모습이 나올 것 같이 보였지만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고, 삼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자리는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해줘야 그 윗단, 이 지금 이어지는 이 레인지의 윗단인 사천사백오십만 원 자리 부분까지도 아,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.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건 아직까지 큰 변화 없고, 이제 삼천구백오십만 원을 어떻게 돌파할지 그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이 장대 양봉 나오고 중심값 지지하고 반등 나오고 또 장대 양봉 나오고 지금 눌리는 척 했지만 더 눌리지 않고 지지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, 예, 요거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로 이관을 시킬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 되기 전에 삼천구백오십만 원을 돌파해서 사천만 원이라는 자리까지 더 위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다음 주와 다다음 주까지는 충분히 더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. 예, 주봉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봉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여기 여기 레인지와 여기 여기 레인지를 돌파한 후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. 어, 밑에 레인지 보시면 여기 가격을 볼까요? 삼천오백칠십만 원짜리. 어, 여기까지도 훅 하고 눌릴 수도 있겠네. 근데 다만 여기까지 눌리게 되면 꼬리로 강하게 말아 올려야 됩니다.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고 이 부분 어느 데서가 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눌리게 된다면 강하게 말아 올려야 되고, 사실상 저는 이제 이 지금 나오는 패턴을 봤을 때, 야, 이건 눌려도 고고싱 어디까지? 일단은 여기 윗단, 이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중심값이죠. 중심값이고, 어, 이 중심값이 대략적으로 사천백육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, 여기가 도착하게 된다면 앞단과 약간 쌍봉 쓰리봉을 만들 수 있고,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헤드앤숄더 모습으로 예, 다시금 눌릴 수도 있는데, 눌리는 척 하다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. 이렇게 예, 삼각수렴으로 다시금 돌파하게 될 확률이 어, 더 많아 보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윗단으로 돌파하게 된다면 이 레인지의 중심값인 대략적으로 사천오백만 원이라는 자리까지가 상승 레인지로 나올 수 있는, 예, 그 가격으로 보고 있고요. 이 만약에 여기서, 여기서 이 사천오백만 원이라는 자리를 가게 되면 여기서는 또 패턴을 새로 만들게 될 거예요. 만약에 overshooting으로 그냥 돌파해서 사천팔백만 원, 오천만 원까지 간다면 정말 좀 행복한 일이 되겠지만 이 앞단의 매물대를 보시면 음, 좀 쉽-, 쉽게 돌파하기는 힘든 자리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가 온다면, 어, 저는 좀 물량을 대거, 대폭으로 줄일 생각이고요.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 자리까지 온다면 일정 물량을 좀 줄여놓을 생각입니다. 다만 여기까지 왔을 때 알트코인이 이제 그 다음 레인지까지 왔느냐를 보고 좀 정리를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다 그러면 뭐 아직까지는 들고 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어, 보시면 요렇게 박스권을 지금 하나 제가 그려놨잖아요. 이 박스권이 천백십 원과 천칠백 원 레인지 사이인데요. 이 앞단에 보시면 저점을 찍고 이렇게 지지하는 척 하다가 훅 깨면서 밑에 단을 만들고 지금 확장 채널을 만들고 있는데, 확장 채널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중심값에서 좀 많이 좀 티격태격해요. 앞단에 거래량도 들어왔고 충분히 쌍바닥까지 만들었는데 이걸 깨는 쓰리바닥을 만든다? 어? 이게 뭐지? 도대체 뭘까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저번 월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연료도 들어와 있고 이력도 준비하고 있고, 아, 얘는 눌리더라도 이 밑에 자리 오백 원짜리까지도 열려있네. 근데 만약에 이 오백 원짜리까지 가게 된다면 상승을 할 때 기대값을 이 천백십 원과 천칠백 원짜리까지 일단 보고, 그렇지 않고 올라가게 된다면 아, 좀 길게 장기적으로 보면서 이천사백 원이라든가 혹은 이 자리가 만약에 돌파하게 된다면 요렇게 제가 이제 박스 하나 더 올린 거거든요. 이천사백 원이 만약에 돌파하게 된다면 좀 중장기적으로는 사천 원 레인지까지의 기대값을 가질 수 있다. 그러면 플로우는 좀 쉽게 생각했을 때, 아, 이 밑단이 오백 원짜리로 오게 되면 올라갔을 때 일단은 어느 정도 물량은 좀 탈출을 해야겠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금 자리에서 지지하고 올라간다면 어, 천백 원짜리 이 앞단에 쌍봉을 만들 수 있는 자리인데 이 자리만 돌파하게 된다면 정상 궤도로 돌아오면서 추세 반전도 기대할 수 있고, 아, 다시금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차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플로우는 사실상 좀 실망보다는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간단하게 그려놨는데 보시면 이 천칠십 원이라는 자리를 어, 한번 이탈하고 강한 음봉으로 이탈하고 거래량도 엄청나게 실렸죠. 이렇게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두 번, 이렇게 좀 터치를 하면서 매물대를 확인하고 있는데 쉽게 돌파는 못하는 모습이고요. 거래량도 점점 좀 줄어드는 모습입니다. 만약에 이 레인지인 팔백칠십일 원이 깨지게 된다면 얘는 밑단인 육백오십 원과 육백 원 레인지까지 열려버리게 되고요. 그렇지 않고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조금 늘어지더라도 한 번 더 위로 올라가면서 천칠십 원 자리를 도전하게 된다면 저는 그 다음에는 좀 눌리더라도 한 번 더 시도하고 바로 돌파할 것으로 생각하고, 그 돌파했을 때 이 박스가 하나 올라가게 된다면 레인지로는 천이백팔십 원까지의 기대값을 일단 가져볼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나서 이 천이백팔십 원이라는 자리를 도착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밑에 단 천칠십 원 자리를 깨는 것이 아니고 거기 좀 위협을 하겠지만 그래도 돌파해서 다시금 상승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오스는 지금 천칠십 원짜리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하고, 그리고 천이백, 천이백 원 자리를 좀 빠르게 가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늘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좀, 아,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한 번에 돌릴 수도 있지 않을까, 이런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요렇게 좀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이천이십삼 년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